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왕의 맵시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영어로 말하는 고양이님께 바칩니다. 제 영상을 수면용으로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화장품이 이렇게 도착하는 걸 좀 기다렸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좀 약간 게을러가지고 <laughs> 이제서야 찍어드리네요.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화장품 영상을, 아니 화장품 영상이래, 메이크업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아, flex를 좀 했습니다. 진짜 어, 한 이렇게 제대로 산 건 진짜 몇 년 된 것 같은데 몇 년 만에 사는 것 같아요. 화장품이 이렇게 많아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거를 다 한번 리뷰를 하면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오늘도 즐거운 메이크업 시간 가져볼까요? 네. 아이고. 이제 일단 얼굴에, 얼굴에 수분기를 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즐겨 쓰는 토니모리 티트리 스킨. 이게 티트리 향이 약간 석유향 비슷하게 나가지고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저는 좋아해요. 몸에 기생충이 있나? <laughs> 이렇게 발라주고, 자, 그리고 제가 너무 피부에 영향을 안 주는 것 같아서 크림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벤느 크림인데요. 어, 아벤느. 아벤느 수분크림이에요. 아벤느 하이드랑스 아쿠아 젤이라는 겁니다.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후 교환 불가라고 돼 있네요. 어? 안 열리지. 오랜만에 피부에 영양을 좀 줘야 되겠어요. 저도 기대되네요. 열면은 아, 이게 되게 조그만데 이렇게 스푼도 들어있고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짜잔. 이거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스푼은 잘 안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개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실이 되어 있네요. 이런 거 좋아해요. 뜯어주고, 와, 향이 너무 좋아요. 음, 향 좋다. 이것도 아까우니까 손에 발라주고, 그래도 이렇게 많이 나온답니다. 이거를 듬뿍 떠서 피부에 많이 발라줄게요.
아, 향은 그냥 화장품 향인데 너무 좋아요. 저 이런 향 좋아해서. 역시 아벤느. 오랜만에 피부에 이런 거 바르는데 별로 따갑지도 않고 좋네요. 약간의, 약간의 조금 거슬리는 느낌이 조금 있는데 그건 너무 오랜만에 제가 화장품을 바르는 거라서 살짝 끈적거리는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고 잘 스며듭니다. 수분을 진짜 확실하게 주는 느낌이에요. 꾹꾹 눌러주고, 네, 아벤느 수분크림으로 수분을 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죠. 또 샀습니다. <laughs> 이거 아벤느 선 미네랄 크림, 아벤느 선크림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약간의 톤업 보정 효과도 있고 따갑지도 않아서 제가 너무 좋아해요. 이거를 이번엔 진짜 잘 쓸게요. 피부 좋으신 분들 하나같이 이런 느낌입니다. 많이 바르시면은 얼굴이 진짜 하얗게 됩니다. 하나같이 선크림 바르시는 게 비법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꼬박꼬박 잘 발라야 되겠어요. 목에도 좀 발라주고 손등에도 발라주고 하나도 따갑지가 않아요. 눈이 답답하지도 않고, 그리고 보시면 살짝 톤업 효과도 있고 진짜 강추드릴게요. 이거 너무 좋아요. 백탁 현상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비추. 이렇게 눌러서 끈끈함이 없어지도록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대부분을 마켓컬리에서 샀거든요. 마켓컬리에서 세일을 하길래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을 하나 샀습니다. 에스피에프 사십이네요. 음, 색상은 베이지로 했고요. 요걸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되게 납작하네요. 어, 이쁘다. 요걸로 베이스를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이쁘죠? 이거를 떼줘야 되겠다. 제가 지금 안경을 벗어서 안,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형체만 보이는 정도라 가지고 이거를 떼서 여기 끼고 이렇게 또 돼 있답니다. 떼주고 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를 찍어서 어? 괜찮은데? 어? 되게 커버가 잘 되는 느낌이에요. 뽀송하게. 와, 이거 마켓컬리에서 사신 분들 많다니 이유가 있구나. 커버가 엄청 잘 되네요. 다이소 쿠션만 쓰다가 신세계다. 다이소 쿠션도 나쁘진 않았는데 확실히 돈을 조금 주니까 <laughs> 훨씬 낫네요. 원래는 파운데이션을 쓰려고 했는데 파운데이션 요새 잘 안 쓰는 추세인지 많이들 안 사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가볍게 쿠션으로 구입했습니다. 코로나 영향도 있겠죠? 대부분 마스크를 쓰니까. 두껍게 화장을 대체로는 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에 저는 기미가 있어가지고 여기 꼭꼭 한번 더 눌러주고 이렇게 끝내고, 그리고 여러분들 저 마스카라하고 아이라이너 하는 거 기대하셨죠? 제가 샀습니다. 마스카라하고 아이라이너를 샀습니다. 음, 어디 갔지?
이건가? 이거 아이브로우고 아이라이너 한번. 아, 떨려요. 제가 지금 잘 보이지도 않고 해가지고 렌즈를 꼈어야 됐는데 렌즈는 또 새로 사야 돼서 옛날 거는 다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이걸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laughs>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심지어 이거, 이거, 이건 손재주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건 또 어디 거냐면 이거는 어디 거냐? 멀지라고 돼 있는데 미팩토리 거입니다. 미팩토리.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나? 된 건가? 어? 저 된 거 같지 않아요? 밑에 조금 묻은 거 말고는 성공한 것 같은데? 어, 괜찮다. 밑에 좀 묻은 걸 정리해주고. 그리고 근데 마스카라 안 샀나? 마스카라도 샀는데. 마스카라 어디, 어디 갔니? 마스카라도 도전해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아이라이너인데? 이건 같다. 슬림, 이거는 스-, 페리페라 심플레인 슬림 마스카라. 다 마켓컬리에서 주문했어요. 이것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색상은 블랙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색 살까 하다가 블랙으로 샀나 보네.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냥 대충 여기에 붙어 있겠지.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어? 올라갔다. 와, 이거 좋다. 이렇게 가볍게 했는데도 올라가네? 올라갔어요. 신기하죠? 어, 이거 다음부터 발라야지. 따갑지도 않고 좋다. 그리고 아이브로우를 해보겠습니다. 아이브로우는 리, 리르 포크 아이브로우 틴트. 포크 모양이라길래 신기해서 신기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아, 안경 껴야 되겠다 이제. 아니 잠깐만. 된 건가? <laughs> 웃기다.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발색이 좋다. 괜찮네. 여기가 너무 얍실한 것 같은데. 됐나? 이렇게 했습니다. 된 건지 모르겠어요. 부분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시간 쉐딩을 해보겠습니다. 셀카 얼굴처럼 타고난 듯 자연스러운 그림자 쉐딩 완성. 에뛰드 그림자 쉐딩 일 호 재창조 라고 되어 있네요. 조효진님께서 참여하셨다고 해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와, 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사면서 브러쉬도 사은품으로 받았거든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좋은 거 주셨다. 대박. 되게 좋아 보인다. 저거 분리수거하는 것도 또 일이겠군요. 이거를 가지고 안경 좀 쓸까? 앞이 안 보이니까 너무 답답해.
이렇게 쓰고 이거를 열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턱을 다 깎아줍니다. 턱살이 아니었으면 하는 부분은 이렇게 돌려줍니다. 얼굴 전체 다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하고 저긴 부분을 깎아가지고 쉐딩은 하면 이렇게 막 된 것 같진 않은데 또 안 한 거하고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오, 괜찮네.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 다음에 제가 이런 거를 샀어요. 이건데 아멜리 건데 아멜리 발레리나라고 예전에 아멜리가 홈페이지에서 꽤 유명했을 때 제가 아멜리 발레리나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며칠을 끙끙 앓다가 샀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팔더라고요. 근데 크기는 훨씬 작아졌긴 한데 너무 이쁘죠, 여러분. 이름도 발레리나예요. 요거를, 이 섀도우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거 원래 contouring 하는 건데 뭐 상관없겠죠? 에이, 안 나오네. 왜 안 나오지? 해가지고 너무 색깔이 맑고 이뻐요. 아, 이쁘다. 가루 날림도 적은 편이고 이뻐요. 이렇게 발라주고 됐나? 뭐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발랐다는 거에 만족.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시간, 이거를 제가 찾았답니다. 유통기한은 지났는데 어퓨의 파스텔 블러셔 이걸 발라줄게요. 아, 이거 말고 이 색깔 발라야지. 어퓨의 파스텔 블러셔 예전에 회사원님께 추천하셔가지고 샀는데 거의 쓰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묻어나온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제가 좋아하는 유통기한 지났지만 아꼈을 거예요. 단종됐기 때문에. 에스쁘아의 플롯 이거를 발라주면 끝. 음, 이쁘다. 색이 너무 이뻐요. 네, 여러분 이렇게 화장을 완성했습니다. 자, 아이라이너도 했고요. 쌍, 뭐야, 마스카라도 했고, 오, 눈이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막 그리기 어렵지도 않고 앞으로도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쓰레기는 지금 상같이 쌓여서 <laughs> 어떻게 치워야 되나 싶지만 너무 재밌게 화장을 잘했습니다. 아, 마음에 드는데 어디 나가고 싶다. 나갈 곳이 없죠? 음, 영, 일이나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서 들으시면서 어, 잠 드신다고 하셨는데 마음의 불안감 떨쳐버리시고 편안하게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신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꿈 꾸세요. 아니면 꿈 꾸지 마시고 푹 주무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